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은입니다. 어, 이 영상은요, 어, 제가 며칠 전에 남편하고 장보러 마트에 갔다가 마트에서 어, 뜻하지 않게 뭔가를 사게 됐어요. 되게 충동구매 같은 거죠. 그래서 그거를 샀는데 나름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산 건데 이게 득템이 될지 아니면 망템이 될지 제가 이걸 아직 뜯어보지도 않았는데 여러분들하고 한번 뜯어보고 싶어가지고 예, 가져왔습니다. 이거 봐요. 예, 요거예요. 필통입니다. 필통. 제가 이거 어디서 샀냐면요, 여러분, 이마트에서 샀어요. 아, 이거 조명 때문에 너무 반짝반짝거린다. 그쵸? 요거 필통. 어, 평소에 필통을 하나 장만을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원하던 스타일의 필통이 있었어요, 여러분. 근데 마트에서 뭐 이렇게 저렇게 막 이런 것들을 구경을 하다가 아, 난 이런 게 힘들더라. <laughs> 잠깐. 아, 됐다. 구경을 하다가 평소에 내가 생각했던 그런 것과 되게 비슷한 그런 필통의 모습을 한 아이를 발견하게 되, 됐어요. 그래가지고 음, 이걸로 한번 사볼까? 해가지고 산 겁니다. 이게 뭐라고 써있는 건가? 그래서 요거를 샀습니다. 요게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 단으로 되어 있고 뭔가 이렇게 그물 같은 것도 있고 뭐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제가 평소에 이런 필통을 하나 갖고 싶었거든요. 요걸로 바꿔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때 마침 그 마트에 걸려 있는 게 그런 느낌이 있길래 제가 하나 사봤습니다. 요거 만 원도 안 해요. 저렴이 가격으로 장만했고 뭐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거기에 걸려 있는 거 요거 빨간 거 하고 그리고 요런 민트색? 예, 요거 두 개밖에 없었어요. 둘 중에 뭐 살까 고민하다가 남편은 민트색 사라고 했는데 저는 그냥 빨간색을 샀습니다. 음, 이게 뭐, 뭐 가격 같은 건 안 적혀있네요. 이거 산지 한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 여러분. 이제 제가 이거를 한번 이제 뜯어보는 거죠. 어, 어린이 제품 안전 특별품. 어린이 제품? 여러분 이게 어린이 제품이라는데요? <laughs> 근데 나, 내 조카만 일곱 명인데 제가 초등학교부터 뭐 중학교까지 조카만 제가 일곱 명인데 걔들이 이런 걸 들고 다닌 걸 내가 본 적이 없어요. 어린이 제품 맞나? 제가 여러분 제가 어린이 문구를 자, 하나 장만했습니다. 이게 과연 내가 원하는 타입이 될 것인가? 저 이거 열어보고요. 여러분 마음에 안 들면 이거 그냥 영상 끄고 안 찍을 겁니다. 음, 음, 보자. 아, 이렇게 망사 있구나. 아, 이렇게 돼 있네. 그리고 요 위에 이렇게 뭔가 넣을 수 있는 이렇게. 요것이 일 층인 것 같습니다. 그쵸? 그리고 밑에 이 층은 이렇게. 어? 어, 여러분 밑에도 망사가 있어요. 나 이런 건 처음 봤어. 이것까진 기대 안 했는데? 나 이게 진짜 지금 처음 뜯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뭔가 모르게, 나도 모르게 왠지 감동이야. 뭔가 잘 산 것 같아. 오늘 좀 가성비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어, 나 지금 얼굴 빨개졌어. <laughs> 흥분했습니다. 예, 모닝글로리니까 그래도 우리나라 문구 회사 중에서는 제일 알아, 알아주는 문구 회사잖아요. 그쵸? 거의 학생들 다 모닝글로리 쓰잖아요, 노트. 근데 여기 이상하게 뭐 이런, 이게 뭐지? 뭐 이런 게 붙어 있었어요. 좀 떼고. 뭐 요런 거는 그냥, 예, 프린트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 그리고 뭔가 이게, 어, 이렇게 쫙 후에도 어, 나름 실합니다. 여기 뭐 이렇게 모닝글로리라고 써있고. 그리고 아, 이게 좀 나는 불편해. 뭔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였으면 좋겠어. 이렇게. 그쵸? 이건 좀 이렇게 뭔가 나와 반대 방향이야. 음, 이거 좀 해라고. 근데 이거 만 원 안 되는 필통 치고는 좀, 어, 상태 괜찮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나 잘 산 것 같아. 네, 제가 여러분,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필통들을 보여드릴게요. 필통들이 아니라 필통을. 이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필통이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필통 보여드린 적 없죠? 지금 이 상태가 이래요, 여러분. 이게 제가 삼 년 전에 클레르퐁텐 필통을 하나 장만했습니다. 역시나 저의 스타, 저의 취향이 검은색 샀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넘쳐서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엄청나죠? 제가 펜들 한 개, 두 개씩 이렇게 사고 뭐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이게 닫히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이러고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이거를 여기에 과연 이게 필통이 좀 커 보이긴 하는데 다 들어갈까요, 여러분? 한번 세팅을, 필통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를 쏟고요. 아, 뭐가 이렇게 많이 또 들어가. <gasps> 여러분 이거 봐요. 아, 진짜 지저분하다. 이 속에 이 먼지들 이거 보이십니까? 예, 필통 뚜껑을 닫을, 닫을 수가 없으니까 이게 먼지가 이렇게 많이 들어간지도 저는 몰랐네. 네, 클레르폰텐사. 이거 되게 튼튼하고 괜찮은 필통이에요. 저 이거 가죽도 괜찮고 오래 잘 썼어요. 네, 이게 되게 오래 막 썼는데도 이거 봐요, 여러분. 끼수도 거의 안 났죠? 네, 이거 괜찮아요? 실해요. <laughs> 이렇게 해갖고 이거를 이제 여기다 집어 넣어 볼 텐데 어떤 식으로 집어 넣어 볼까요, 여러분? 아, 이것도 고민이다. 뭔가 이게 체계를 잘 하고 싶은데. 음, 음, 일단 제가 주로 쓰는 형광펜들을 요 밑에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뭐, 뭐야, 뭐 이런 게 들어있어. 저 이거는 평소에 잘 쓰지 않는 펜이니까 얘는 빼도록 하고, 음, 형광펜? 형광펜? 제가 평소에 자주 쓰는 뭐 플래너 쓸 때 쓰거나 불렛저널 할 때 쓰거나 뭐 평소에도 색깔 뭐 이렇게 칠할 일 있을 때 잘 쓰는 그런 색깔들 위주로. 아, 여러분 필통이 정말 크긴 크네요. 이게 저는 제가 형광펜이 많이 들고 다닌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넣으니까 여기 이렇게 다 들어가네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저는 평소에 샤프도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샤프를 항상 들고 다니거든요. 이런 샤프를 여기다가 이렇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네, 저는 샤프도 까만색이죠. 이건 샤프 집에다 거예요. 진짜 오래된 건데 저 이거 대학교 때, 저 이거 고등학교 때부터 썼던 거예요. 이게 거의 그러니까 한 이십 년 넘게 된 것 같은데. <laughs> 저 고등학교 때는 다 요런 샤프 들고 다녔습니다. 되게 레트로하다 뭔가. <laughs> 이거 아직도 나오나? 이게 좋은데 여러분, 이게요. 아, 나 또 이거 샤프 <laughs> 그거 하고 있네. 이게 여기가 이렇게 고무 패킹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통 일반 샤, 요런 샤프보다 조금 두꺼워요. 근데 저는 여러분 좀 두꺼운 펜을 선호하는 편이라서 요거 쓸 때 손가락 안 아프게 잘 썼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너무 오래돼서 그런데 같은 거, 요 같은 모델이 계속 나오면 이거 하나 더 사고 싶다. 언제 문구점에 갔을 때 사야지. <laughs> 일단은 두서없이, 체계 없이 이렇게 넣어보고, 음, 제가 쓴 샤프심, 여기 샤프심도 이렇게 넣고, 지우개, 음, 지우개도 이렇게 넣겠습니다. 오, 뭔가 괜찮다. 그쵸 여러분? 네, 일 층에 이렇게 넣고 됐어. 응. 일 층은 이렇게 형광펜을 넣고 이렇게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일 층은 이렇게 닫고, 나 그리고 이 층에는요, 내가 평소에 자주 쓰는 그냥 이런 일반 볼펜들 넣을 거예요. 이렇게 파란 거, 그리고 까만 거. 저는 이렇게 영 점 이팔과 영 점 삼팔을 같이 쓰거든요. 이렇게 각각의 용도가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네, 까다롭게 이렇게 두 개 같이 갖고 다니고 있어요. 이거 봐요. 빨간색도 영 점 이랑 영 점 삼이랑 이렇게 같이 있고, 그리고 초록색 있어야 되고 보라색도 있어야 되고, 제가 주로 플래너 쓸 때 자주 이제 그 이렇게 구분해서 쓸 때 쓰는 색깔이거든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렇게 저는 회색 펜 매니아이기 때문에 회색들을 이렇게 종류별로, 이렇게 회사별로 이렇게 회색이 있으면 무조건 그 펜을 이렇게 좀 사다 쟁여놓는 편인데, 회색도 이렇게 있고, 아, 뭔가 이게 층이 바뀐 것 같아, 그쵸? 얘들을 밑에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래요, 우리 여러분 바꿉시다. 이거 <laughs> 뭔가 얘들이 더 밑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나 다시 일 층을 열어보겠어요. 이게 얘네를, 아, 그래서 얘네를 여기다 넣읍시다. 검은 거, 파란 거, 그리고 빨간 거, 초록색, 보라색 넣고, 회색도 여기다 넣고, 그리고 핑크색 두 종류, 연한 거, 진한 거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요건 약간 금색 나는 거, 요거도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스테들러 펜, 이거 라인 그릴 때 쓰는 거 이렇게 넣고, 아, 됐어. 일 층 완벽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놓고 일 층을 닫아주고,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이 층에다가 제 형광펜들을 이렇게 넣겠습니다. 아, 뭔가 얘들이 일 층이 더 이렇게 컸으면 좋겠다. 여기, 여기가 좀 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뭔가 이 층이 좀, 아, 여기에 펜이 들어왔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그죠? 그리고 요 망사에다가 제가 여러분 저의 데일리 만년필을 이렇게 넣을 겁니다. 이 만년필을 이렇게 꽂아놓고 다니고 싶었어요, 제가. 이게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만년필이 여기에 이렇게 굴러다니고 있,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뭔가, 그쵸? 지금까지 그렇게 썼어요. 뭔가 그랬는데, 이제 요 필통이 생겼으니까 저도 이제 요 만년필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특별 대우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여기 몇 개까지가 꽂힐까요? 보통 저는 이렇게 두 개를 거의 많이 쓰고, 요새는 몰스킨에다 쓰기 때문에 요 아이를 많이 쓰고 있고, 그리고 여기 한 개나 두 자루 정도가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 그쵸? 그러면 내가 그날 특별하게 쓰고 싶은 만년필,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이런 거를 뭐 한 개나 두 개 이렇게 보너스로 꽂아주고, 이렇게 해서 만년필 세팅을 이렇게 하고 나면 닫히나 이게? 너무 볼록할까요? 이렇게 해서 도시락처럼. 아, 좋다. 잘 잠겼어요, 여러분. 어, 이게 필통이 뭔가 이렇게 가운데로 좀. 어, 여러분 저 잘 산 것 같아요. 제가 원하던 바로 그거야. 이렇게 해서 평소에 내가 이걸 쓸 때 이걸 이렇게 딱 열어서 이렇게 쓰면, 아, 뭔가 여기에, 여기에 볼펜이 들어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쵸, 여러분? 볼펜이 여기 들어있어야 이게 편하지. 내가 굳이 이거를 형광펜보다 <laughs> 이제 이런 걸 막 집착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뭔가 체계가 맞아야 돼. 이렇게 막 할 수 없어. 나의 아이들을 뭔가 체계적으로 <laughs> 정리하고 싶어. <laughs> 막 이래. 평소에 잘 안 쓰는 색깔펜 같은 것들을 여러분 밑으로 이렇게 넣읍시다, 그냥.
얘들을 이렇게 자주 안 쓰는 펜들을 여기다 넣고요. 이것도 내가 그렇게 많이 안 쓰니까 여기다 이렇게 넣고 이 위에다가 주로 쓰는 펜을 넣읍시다. 그냥 이렇게. 아니, 나, 나 이거 여러 번 움직이는 거 너무 귀찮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딱 열었을 때 펜이 있어야 좋을 것 같아요. 왠지. 이렇게. 어떻게 되려나? 어, 됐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닫아서 이렇게 보관을 했다가, 그쵸? 했다가, 아, 이게 이렇게 여는 거면 좋겠는데. <laughs> 막 불평 불만을 <laughs> 토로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그쵸? 그러면 만년필을 이렇게 편하게 꺼내 쓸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좀, 음, 막 쓰는 볼펜 같은 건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러다가 내가 어, 샤프를 쓰고 싶어. 그러면 뭐 형광펜을 하고 싶어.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열어서 여기서 이렇게 꺼내서 쓰고. 아, 이게 여러분 이게 좋은데 이거를 동시에 열 수는 없네요. 밑에 층을 쓰고 싶으면 위에 층을 닫아야 되네. 여기는 고정이 안 되니까, 그쵸? 이렇게 하면 이게 다 쏟아지잖아요. 그럼 내가 이거를 다시 이렇게 하면, 아, 뭐 그렇게 크게 뭐 이상해질 것 같기는 하진 않은데, 근데 좀 어쨌든 좀 불편할 것 같긴 해요. 이렇게 해서, 아, 근데 여러분 저 생각보다 마음에 듭니다. 이게요, 요게 일 층뿐만이 아니라 이 층에도 요 뭐랄까 요 망사가 있다는 게 요게 참 메리트가 있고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잘 샀네. 저 이거 필통 이걸로 바꾸겠습니다. 이제 나 이걸로 사용할래. 뭐 이렇게, 음, 다 흐르는 거죠. 뭐 이렇게 다시 하면 되지 뭐. 귀찮을 때는 그냥 뭐 이렇게 열어도 크게 뭐 그렇게 뭐 이상할 것 같진 않다. 그래서 뭐 당분간은 새로운 필통 사게 되기까지는 이 아이로 쓰는 걸로. 제가 의외로 필통 욕심 이런 거는 별로 없어서 필통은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그냥 뭔가 이런 망사로 되어 있는 기능이 있는 그런 필통을 하나 사고 싶었는데 때마침 요, 요 아이가 있어서 투포켓이라고 써있네. 나는 여기 이렇게 써있는데 왜 이거를 안 보고, 그쵸? 여기 여러분 투포켓이라고 써있네요. 음, 이제 이 아이를 써야지.
음, 저 뭐냐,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좋습니다, 여러분. 네, 마음에 들어요. 매우 저 득템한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거 만 원도 안 하는데 괜찮지 않나요? <laughs> 요거는 만 원 넘었던 것 같은데. 클레르퐁텐사의 필통. 이것도 괜찮아요. 저 되게 잘 썼어요. 이거 가방에 막 들고 다녀도 막 이렇게 상하지도 않고 한 삼 년 동안 잘 썼는데 이거는 이제 따로 보관을 해놓도록 하고, 아, 지저분하다. 죄송합니다. 이런 지저분한 걸 보여드려서 이 아이로 쓰겠습니다. <laughs> 잘 산 것 같아요. 신난다. <laughs> 나 만년필 살 때보다 지금 더 좋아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쵸, 여러분? 네, 뭔가 가격 대비 성능비가 이건 진짜 저렴하게 샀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혹시나 여러분, 제가 이거 여러분 어디서 샀냐면요, 저 이거 이마트에서 샀거든요. 혹시나 뭐 이런 필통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마트에 그 문구 코너 잘 돌아다녀 보시면 있을 수도 있어요. 이마트는 전국 어디나 있으니까. 네, 저 이마트에서 샀거든요. 여러분들이 네, 보고. 뭐 근데 모닝글로리니까 보통 팬시점이나 문구점에도 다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음. 뭐 예쁜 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색깔하고 뭐 이런 기능하고 이런 건 마음에 듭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저는 다음에 또 뭐 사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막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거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